노루망 문입니다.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잠그고. 끝까지 꼭 시청해야 됩니다. 오늘도 날씨가 덥습니다. 좀 찍어 보려면 덥네요. 이거 장화꽂이입니다. 앞 영상에 올려놨는데 만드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한번 이것도 한번 찍어 볼게요. 안녕하세요. 선육후면 농장 개구쟁입니다. 오늘 영상 찍을 거는 우리 여기 거기 울타리 문입니다. 울타리 문. 이거 사용한 지가 한 10년 넘어 가지고 또 많이 늘어났고, 이게 지금 1m 20짜리를 쳤는데 요즘 고라니망 노루망이 거의 1m 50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얘를 좀 보완할 거고, 그리고 마무리하는 거 간단하게 이렇게 문 만드는 거 오늘 만들어 볼 겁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이 장갑, 빨간 장갑 있고 노란 장갑 있어요. 빨간 장갑은 한번 쓰고 빨아 놓으면 달라붙어서 못 씁니다. 노란 장갑은 한 10번 정도 빨아 써도 쓸 수 있으니까 노란 장갑이 훨씬 좋습니다. 오래 쓰고. 이 망이 1m 20인데 이게 거의 뭐 한 10년 썼어요. 그래서 요걸 철거를 하고 오늘 거기 울타리 문 만드는 거 제가 한번 간단하지만 상당히 오래 씁니다. 오래 쓰고 편하고 만드는 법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필요한 거는 여기 노루망 1m 50짜리, 그리고 케이블 타이, 가위, 끄내기, 고추대 1m 80짜리, 그리고 여기 어디고 그 파이프죠. 뭐 파이프 있으면 되고, 그리고 니빠, 뭐 이것만 있으면 뭐 금방 만듭니다. 만드는데 뭐 한 10분 15분 정도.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만 찍으려 하면 해가 뜹니다. 이게 낮아 가지고 이거는 철거할게요.
자, 여기 1m 80짜리 고추대 두 개요. 좀 휘었노. 이게 노루망이 이게 1m 50입니다. 자, 여기 이 대에 하나 붙고 저 대에 하나 붙을 거예요. 그래서 길이를 약 한 30cm 정도만 더 길게, 길이 대충 맞추시고 자르면 됩니다. 이쪽 끝은 이게 고정할 거예요. 고정할 거고, 이쪽 끝은 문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그래서 이게 1m 80이죠. 1m 80이니까 약 한 30cm 정도는, 한 25cm 정도 밑에 여기 달 거예요. 해서 전에 그 영상 보셨죠? 우리 요 한 25, 30cm 고라니망치기 망칠 때처럼 이제 끝을 이렇게 잘 고정을 해줍니다. 눕혀서 할게요. 눕혀서. 여기 끝을 맞추세요. 바닥에. 얘는 바닥부터 맞출게요. 얘는 바닥 제일 끝을 맞추고, 지금은 대충 묶어만 주면 됩니다. 까만색 끝만 3개를 일단 바닥 밑에부터 여기부터 위에까지 이렇게. 자, 이렇게 맞춰준 다음에 작은 거 여기서 한 두세 바퀴만 감아주세요. 이렇게 묶은데 끈이 안 풀리게 묶어줍니다. 좀 살살 묶어주세요. 살살. 나중에 더 당겨야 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너무 단단하게 묶지만 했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 바닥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얘를 좀 살짝 올리든 내리든, 얘가 완전히 이게 바닥에 닿아야 됩니다. 왜냐면 요즘 고라니 새끼는 밑으로 파고 들어오거든요. 바닥이 완전 눕힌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조정해서 아까 느슨하게 묶었던 걸 고정해 주세요. 얘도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이 기둥에다가 고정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문이 갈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문이 갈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갈 거예요. 자, 너무 길게 잘랐네. 끈을 한 개 대주는 게 좋습니다. 까만 선을 당겨서 위에 거만 맞추면 돼요. 위에 거만. 자, 위에 거만 맞추면 되고, 얘가 좀 많이, 많이 남죠? 아까 많이 잘랐죠? 어차피 얘는 말아 넣으면 돼요. 여기. 그래서 얘가 문이니까 여기까지 올 거예요. 오면 제일 위에 선을, 자, 땅에 보시고, 이게 중요합니다. 얘는 이게 안으로 들어갈 겁니다. 구멍 안에 구멍이 있는데 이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 안 오니까 얘는 어디에 맞추냐면 얘는 거의 위에, 저기는 밑에 맞췄죠. 저쪽 부분은 얘는 위에 맞춥니다. 위에. 자, 그럼 이 파이프를 여기 박을 때 보시면 얘를 박으면 흙이 차겠죠. 흙이 차기 때문에 돌빼 한 개 집어넣고 좀 뾰족한 거 얘보다 조금 돌멩이 한 개 대고 박아야지 흙이 안 차오르겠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야지 저 파이프 안에 흙이 안 올라옵니다. 조금 더 낮았으면 좋았는데. 이거 박아 놓은 게 있어요. 요 박아 놓은 게 저거네. 우리 거기 뭐죠? 우리 비닐하우스 파이프 하나 박아 놨습니다. 그냥 고추대보다 크면 됩니다. 여기도 한 개 이렇게. 이걸 박아주는 이유는 문을 고정하는 용도입니다. 문을 고정하는 용도. 그리고 뭐 나중에 중간에 여도 하나 박아놔도 돼요. 여도 하나 박아놓게 되면 뭐 문을 반쯤 열 때 그냥, 자, 이제 보시면 다 됐습니다. 벌써 다 됐습니다. 자, 여시고 닫으시고, 그리고 얘를 요 홈에 넣는 거예요. 홈에 이렇게. 여기 자꾸 쳐줘요. 쳐주다 보면 얘가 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끝에다가 꼽아주면 됐죠. 자, 여는 문, 반만 열고 싶다. 그럼 여기 하나 꼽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반. 그 다음에 잠근다. 그럼 여기에 여기 걸어도 되고, 이렇게 집에 갈 때는 묶어준다. 아까 제가 거기 철감 저 노루망이 거의 한 10년 정도 쓴 거예요. 뭐 이렇게만 해 놓으셔도 뭐 5년 이상 10년은 씁니다. 쓰고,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옆에 보시면 보셨죠? 이제 망 옆에 피는 저 우리 고추 때 부러진 거, 이 바닥 고라니 새끼들이 이 바닥으로 옵니다. 지금은 얘가 좀 탱탱하기 때문에 잘 못 오지만 조금만 더 올라가면 얘 들어오거든요. 얘가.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다가는 저것처럼 고정을 하지를 못하잖아요. 그죠? 고정을 하지를 못하기 때문에 여기 뭐 문 쪽에는 무조건 뭔가를 한 개 대놔야 돼요. 제가 한 2, 3년 전에도 피해를 입었던 게 요 밑에, 그래서 밑으로 고라니가 충분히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요 밑에는 우리 이런 차량막 남은 거 있죠? 차량막 남은 거 여기서 한 가운데쯤만, 얘네들 무조건 가운데로 들어오거든요. 한 이 정도만 잘라가 놔도 얘네들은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바닥은 이거를 무조건 해야 돼요. 아니면 지금이야 이게 상관이 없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 문을 사용하다 보면 점점 이 간격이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게 대충. 그래서 얘는 크게 안 길어도 됩니다. 높이는 바닥만 대이고 있으면 얘네들이 시큼해서 안 기들어와요. 밑에 바닥 마무리까지 오늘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뭐 가장 좋아하는 게 고라니가 고추, 호박잎, 그리고 아시다시피 뭐 상추 이런 거는 뭐 뻔한 거고, 그리고 여기 심어놓은 우리 무청, 열무, 배추 엄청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알람, 좋아요, 응원의 댓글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